자, 우리 사과의 문법은 문어체, 네, 쓰기 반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쓰기 반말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읽기에 나오는 글은 보통 쓰기 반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여러분은 읽었어요. 네, 그런 글들을 이미 읽어서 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것이 네, 어떻게 쓰는 건지, 네, 어떻게 사용된 건지를 한번 그 어, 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어체는요, 네, 보고서나 신문, 또 여러분 우리가 일과에서 숙제했던 쓰기 그 기행문, 네, 이러한 글을 쓸 때 사용해요. 그리고 여러분 일기를 쓰시나요? 네, 일기를 쓸 때에도 보통은 문어체로 사용을 합니다. 음. 자, 그럼 문어체는 어떻게 써요? 자, 어, 굉장히 표에 <laughs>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사실은 간단해요. 네. 자, 형용사와 동사의 과거는 같아요. 자, 우리가 았어요, 었어요, 했어요를 과거 표현으로 배웠어요. 자, 그런데 어요, 아요, 어요, 해요를 빼고요. 그냥 다를 붙여요. 그래서 았다, 었다, 했다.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먹었어요, 먹었다. 봤어요, 봤다. 컸어요, 컸다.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어요. 네, 뒤에 있네요. <laughs> 네, 죄송해요. 네. 자, 그리고, 음, 뭐, 작았어요. 작다. 아, 작았다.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형용사와 동사의 과거 문어체예요. 자, 그 다음에 동사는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을 거예요. 네, 이거. 그리고 형용사로는 우리가 생각, 추측, 그거 보고 아, 추측하는 거, 아, 을 거예요. 네, 이거. 이 표현은요, 을 것이다 로 바꾸면 돼요. 거예요를 것이다 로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갈 거예요. 거기 갈 거예요. 거기 갈 것이다. 음, 먹을 거예요. 먹을 것이다. 아, 아마 바쁠 거예요. 바쁠 것이다. 그쵸? 괜찮아요? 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현재 표현에서는요, 형용사와 동사가 달라요.
그래서 형용사는 쉬워요. 우리가 알고 있는 base form, 네, 똑같아요. 그래서 크다, 크다, 작다, 작다, 예쁘다, 예쁘다. 괜찮습니다. 네, 똑같아요. 자, 그런데 동사는요, 음, 동사는 받침이 있어요. 그러면 는다가 붙고요. 받침이 없어요. 그럼 받침 니은 다를 씁니다. 그래서 가다, 간다, 먹다, 먹는다. 네, 이렇게 하, 해줍니다. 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명사와 이다. 네, 선생님이에요, 학생이에요, 네, 친구예요. 우리 이러한 말들 있죠. 네, 이것을 볼게요. 자, 과거는요, 선생님이었어요, 학생이었어요, 가수였어요. 네, 이러한 것들은요, 그냥 였다, 이었다 로 바꿔주면 돼요. 선생님이었다, 친구였다. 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자, 그냥 이다. 네, 선생님이에요, 친구예요. 자, 이때는요, 받침이 없으면 다예요. 그 받침이 있으면 이다예요. 그래서 우리가 base form은 명사의 이다 이죠. 근데 이 명사에 받침이 없어요? 그럼 우리 문어체는 그냥 다. 이를 빼고 다. 자, 어, 이 명사에 받침이 있어요. 받침 있는 명사와 이다면 똑같아요. 자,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것이 조금 여러분이 어, 헷갈릴 수 있는 <laughs> 네, 부분입니다. 그래서 친구이다는 친구다. 음, 저 여자는 그 남자의 친구다. 이렇게 써야 돼요. 알겠죠? 음, 그분은 선생님이다. 네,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 처음 연습해서 쓰기를 할 때에는요, 이 표를 옆에 두고 어, 한번 맞는지 어, 잘 보면서 연습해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괜찮으세요? 자, 여러분 주의, 주의할 것, 형용사 동사의 현재, 그리고 명사이다의 현재. 네, 헷갈리지 않게 네, 잘 기억해 주세요. 음.
자, 그런데 몇 가지 더 볼게요. 않다. 우리가 부정문을 쓰는 지 않다. 지 않다는요. 이 않다는 형용사도 아니고요. 동사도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안 먹어요. 먹지 않는다. 그쵸? 그래서 이거는 그냥 부정을 표현하는 문법이에요. 네. 그러면 어, 문어체로 어떻게 바꿔야 하죠? 네. 자, 이때는요. 우리 지 않다 앞에 무엇이 와요? 를 봐야 해요. 이게 동사예요? 아니면 형용사예요? 자, 만약에 동사예요. 좋아하다. 네, 좋아하지 않아요. 좋아하지 않아요. 좋아하다는 동사죠. 그럼 않다는요. 않다는 동사예요. 그래서 좋아하지 동사니까 않는다를 해야 돼요. 괜찮아요. <laughs> 자, 슬퍼요. 어, 슬퍼요. 슬프다는 형용사예요. 슬프지 않다. 자, 슬프다 형용사예요. 슬프지 않다, 않다 형용사. 그래서 슬프지 않다 예요. 슬프지 않는다 안 돼요. 네. 좋아하지 않다 안 돼요. 그래서 똑같이 동사, 동사 형태, 동사, 형용사, 형용사 형태입니다. 네, 주의해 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싶다, 보고 싶다, 먹고 싶다, 만나고 싶다. <laughs> 네, 싶다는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좋다와 좋아하다. 제가 항상 이야기해요. 네, 좋다는 형용사예요. 좋아하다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좋다, 좋는다 안 돼요. 좋다는 그냥 좋다예요. 음, 좋았다, 좋다. <laughs> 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문어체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쓰기 반말이에요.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 반말이니까 반말로 다 문장을 다 반말로 말해야 해요. 음. 그래서 앞에 주어가 저는, 제가 띠 올 수 없습니다. 자, 이거 반말이에요? 아니죠. 네. 그래서 바꿔야 해요. 나는 제, 제가 아니고 내가. 네. 나는, 내가, 우리가. 네. 이렇게 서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다 반말로. 자, 그 다음에 질문인데요. 네. 어, 질문은 어떻게 바꿔요? 음, 우리가 밥을 내일 밥을 먹어요? 어, 이렇게 똑같이 했죠. 먹어요? 네, 먹어요. 어, 지금 밥을 먹어요? 네, 먹어요. 네, 그럼 쓰기 반말에 밥을 먹어요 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먹는다. 밥을 먹는다? <laughs> 네, 네, 아니고요. 자, 이때는 은가로 바꿔줘요. 그래서 밥을 먹는가? 어, 이렇게 은가, 는가, 네, 이렇게 사용해 줍니다.